자, 이 문제는 자, 일 번 엑스 사 차 어쩌고저쩌고이고요. 이 번 자, 미분 그래프는 미, 미분 그래프는 기함수입니다. 원점 대칭이죠. 삼 번 f prime 일은 영이래요. 그럼 f prime 마이너스 일도 영이고요. 원점 대칭이니까 f prime 영도 영이에요. 그리고 사 번 에프 일은 이. 어, 그럼 에프엑스까지 구해야 되나? 하고 들어갑니다. 일 번. 자, 기역 f prime 영은 영. 네, 여기 조건에서 일, 일 집어넣어주면 둘이 똑같은 거기 때문에 얘는 영 맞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참. 니은. 자, 지금 이제 삼 번을 이용해서 x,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이 지금 됐고, 어, 미분 그래프가 됐고요. 자, 이거 x 사 승 음, 미분하면은 사 엑스 삼 승 어쩌고저쩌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사 붙인 거예요. 그럼 얘는 정리하면 사 엑스 삼 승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고 에프엑스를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면 뭐죠? 엑스 사 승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c. F에다 일을 대입하면 c는 여기다 일 빼기 이 플러스 c가 이가 되기 때문에 c는 삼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에프엑스는 엑스 사 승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c 이렇게, 아니 플러스 삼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나왔죠. 자, 그러면 사실 이게 마이너스 일부터 영, 일이 얘가 어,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가는 그래프잖아요. 근데 그거를 다시 이제 마이너스 일로 내리고 영으로 내리고 일로 내리면 얘는 W 모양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대충. 자, 이렇게 나와요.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일, 영, 일 하고 영, 삼. 자, 근데 우리가 디귿, 니은까지도 Y축 대칭이라는 거 알아버렸죠, 지금. 네, Y축 대칭 맞아요. 그 다음에 디귿은 얘가 영부터 일까지 t는 영부터 일이니까 여기가 t라면 이쪽은 마이너스 t라고 놓을게요. 여기는 x축, t 마이너스 t. 자, 곡선 아래의 넓이는 여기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얘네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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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보면 어, 여기 길이는 이 티가 되고요. 여기 높이는 삼이니까 육 티가 돼요. 자, 육 티는 우리 적분보다 적분의 넓이보다 요, 요, 요 삼각형의 넓이보다는 작죠? 그래서 디귿도 맞아요. 끝.